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법률사무소 국토의 김조영 대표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언론에 제가 게재한 경력을 말씀드리면 매일경제에 약 한 육 년, 한 팔 년 정도 계속 부동산 법률 상담을 게재했고요. 그 다음에 동아일보, 그 다음에 대한변협신문, 그 다음에 위클리 한국주택경제 지금도 계속 싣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하우징헤럴드, 뭐 재건축신문 이런 정도에 계속해서 칼럼을 실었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관리처분 계획에는 어떤 내용이 포함되어야 하는지에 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관리처분 계획이 이제 뭔지에 대해서 가장 좀 관심을 가지고 계시지만 가장 또 이게 쉽지만은 않아요. 쉽지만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조금 딱딱하지만 반드시 알아두셔야 될 필요성이 있으니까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법률에는 그러면 어떤 것들을 관리처분 계획에 포함시켜라 라고 되어 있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정비사업 법령 해설집인데요. 김민우 변호사랑 같이 제가 심혈을 기울여서 매년 만들어내고 있는 이겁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제사십칠 조를 보면 다음과 같이 되어 있습니다. 아, 칠십사 조, 칠십사 조 죄송합니다. 칠십사 조를 보면 다음과 같이 되어 있어요. 핸드폰을 가로로 약간 뉘우시고 보시면 잘 보이실 겁니다. 칠십사 조 관리처분계획의 인가 등 해가지고 사업시행자는 분양신청기간이 종료된 때에는 분양신청의 현황을 기초로 관리처분계획을 수립하는데 다음 각 호의 사항이 포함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재산 또는 권리평가 등 부분은 소규모 주택정비사업에도 준용이 되니까 하시고, 여기 관련된 것은 동영상 강의 이십 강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내용을 보시면 첫 번째 분양설계가 포함되어야 되고, 분양 대상자의 주소 및 성명, 그 다음에 세 번째 이제 분양 대상자별 분양 예정인 대지 또는 건축물의 추산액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게 흔히 말하는 종후 가격입니다. 종후, 종후 가격이고, 그 다음에 네 번째 다음 항목에 해당하는 보류지정의 명세와 추산액의 처분 방법. 그러니까 일반 분양분은 어떻게 되고, 공공지역 민간임대주택은 어떻게 되고, 임대주택은 어떻게 되고, 그 다음에 부대복리시설은 어떻게 된다. 이거는 들어가야 되는데, 이거는 뭐 일반 조합원들은 신경 쓰실 필요는 아니에요. 조합에서 다 알아서 만듭니다. 그 다음에 오 호에 보면 분양 대상자별 종전에 토지 또는 건축물 명세 및 사업시행계획 인가 고시가 있은 날을 기준으로 한 가격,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굉장히 관심사입니다. 흔히 말하는 종전 감정평가 금액이 얼마냐 하는 것이 여기에 나오기 때문이죠. 자, 그 다음에 여섯 번째 보면, 자, 정비사업비 추산액, 이건 조합에서 다 산출합니다. 그 다음에 분양대상자의 종전 토지 또는 건축물에 관한 소유권 외의 권리 명세, 그 다음에 세입자별 손실보상을 위한 권리 명세 및 평가, 이것도 일반 조합원들은 신경 쓸 필요가 없겠죠. 조합에서 다 알아서 해줍니다. 그 다음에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사항인데, 대통령령인 시행령에 가면 다음과 같이 나와요. 시행령 육십이 조에 보면 관리처분 계획 내용에 넣어야 될 것이, 첫째, 현금으로 청산해야 하는 토지 등 소유자별 기존의 토지 건축물 또는 그 밖의 권리명세와 이에 대한 청산 방법. 그러니까 분양신청 안 한 사람은 그 다음에 관리처분 계획 때에 이미 조합원 자격을 상실해서 현금 청산 대상자가 되기 때문에 이게 포함되어 있고, 그 다음 보류지, 이것도 신경 안 써도 됩니다. 그 다음에 비용의 부담 비율에 따른 대지 및 건축물의 분양계획과 그 비용 부담의 한도 및 방법, 시기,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도 조합에서 다 알아서 해줍니다. 그 다음에 정비사업으로 시행으로 인하여 새롭게 설치되는 정비기반시설의 명세와 용도가 폐지되는 정비기반, 이것도 조합에서 할 것이고, 철거 예정 시기, 뭐 당연히 넣겠죠. 그 다음에 시도조례로 정하는 사항이 있는데, 시도조례가 뭔가 해가지고 이제 서울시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조례를 보면 다음과 같이 되어 있어요. 관리처분계획 대상 물건 조수 및 도면, 임대주택, 환지 예정지 도면, 종전토지의 지적 또는 임야 도면, 그 다음에 분양신청서 사본, 뭐 재결서 사본하고, 그 다음에 세입자별 손실보상을 위한 권리명세 및 평가액, 그 다음에 토지 소유자별 권리명세 및 이에 대한 청산 방법 작성 시, 뭐 이렇게 토지, 도시분쟁조정 조정 결과, 그 다음에 현금 납부액 산정을 위한 감정평가서, 그 다음에 관리처분 계획을 내용을 증명하는 서류 등등이 있는데, 조금 전에 보신 것처럼 시행령하고 조례로 내려올수록 일반 우리가 신경 쓸 것보다는 조합에서, 그리고 정비사업 전문관리 업체에서 알아서 다 해야 될 부분입니다. 관심을 가지는 게 있죠. 아까 보신 게 종전 종후감정 평가입니다. 자, 거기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연속해서 제가 강의를 드리기로 하고, 어, 저희 사무실 많이 이용해 주시고, 인터넷 강의는 알 일구 씨오 점 케이알을 들어가시면 오 강좌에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